폴딩을 하면은 보드가 그냥 가볍게 들어가죠.
계세요?
<laughs>
여기서 죽는 게 편해.
아, 오늘은 숏스키인가요?
쇼스키.
<laughs>
처음 타봐요, 이거.
아, 처음이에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못 내려올 것 같은데?
<laughs> 다들 잘 타. 자, 오늘 바로 황민솔 보드 검증을 하겠습니다. 얼마나 잘 타는지.
저번에 했잖아요.
아, 그럼 이제 나 검증해줘. 장렬이가 잘 타니까. 오케이, 오케이.
멋있어.
<laughs> 오, 미니 있어요, 형님. 어허. 근데 벌써 적응했어. 야, 진짜 잘해. 자, 가봅시다. 어허. 호호.
야, 잘 타네, 이제.
아, 이제 어때요? 느낌 잡았죠? 괜찮으세요?
괜찮습니다.
야, 멈춰, 멈춰, 멈춰. <laughs> 조심, 조심.
오, 오. 멋진 척 진짜.
골절이다, 골절.
많이 늘었어.
와, 죽인다. 와, 진짜 맛있는데?
진짜 맛이 어떤가요?
아, 이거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, 이거. 이거.
좀 잘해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늘 스키장 첫 정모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미니 화이팅!
화이팅!